아, 맞아, 맞아. 저희 또 손 들었었어요.
예.
북한에서는 중심부에서 외곽으로 나갈수록 점점 더 살기 힘들어질 것 같은데 생활이 다른 거에 불만을 안 가지는 건지 아니면 정부가 안 도는 건지 이거 궁금해요.
우선 내가 원해서 평양 살고 이런 건 아니에요. 여러 가지 조건들이 돼야지 평양에서 살 수 있고, 그리고 아까 방금 유추한 것처럼 북한 내 어떤 사정이 어려워지면 아무래도 평양 중심으로의 우선 공급이 되고 멀어질수록 그런 정부의 지원이나 이런 것들이 늦거나 없거나 이런 게 있죠. 그래서 분명히 그런 지역 편차가 심하게 존재해요.
평양 같은 경우 혹시 영상을 보다 평양에서 장애인 본 적 없을 거예요. 북한 자체 방송에 장애인 나오면 안 되고 장애인도 특히 평양에 살지도 못해요. 추방당해요. 내 자녀가 태어났는데 장애인이다 하면 그 애를 죽이든지 그 집은 평양을 나가야 돼. 자, 무슨 말이냐면 평양이라는 곳은 굉장히 특별한 도시이기 때문에 그래요. 장군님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북한 주민들의 생각으로는 장군님이 사는 곳은 가장 특별하고 중요하다라는 곳이 평양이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도시적인 개념하고 좀 다릅니다. 정치적 의미 부여가 굉장히 강한 곳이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다르더라도 부러워할 뿐이지 거기에 대한 반감을 갖거나 감히 그렇게는 못하죠.